자, 아름다운 휴양 관광 도시이자 세계로 가는 평화의 도시 거제에서 평화 공간 프로젝트 만만잘부 함께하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 우리를 위해서 선생님 한 분이 또 기다리고 계십니다. 바로 모셔볼게요. 최순미 교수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저희가 아까 교수님 오시기 전에 이제 북한 여행을 가면 어떨까, 또는 북한 친구들이 이곳에 온다면 어떨까, 뭐 자유로운 얘기를 많이 나눴는데 지금 우리 친구들에게 통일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음, 음, 여러분들이 지금 몇 년생일까요? 이천사 년생, 예, 이천사 년생 뭐 내외가 되겠죠. 어, 여러분들이 태어났을 때는 이미 그 남과, 남한과 북한이 분단이 되어 있었을 거잖아요.
음.
그죠? 그래서 사실은 이 어린 친구들에게는 더더욱 통일이라는 게 굉장히 먼 얘기고 나와 관련이 없는 얘기처럼 느껴지실 거예요. 근데 제가 그렇지 않다는 거를 한 가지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여러분들 지금요, 머릿속에서 그 상상을 해보세요.
음.
지금 군인 아저씨한테 그림 편지를 쓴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혹시 친구들 중에서 철조망을 떠올린 친구 있을까요? 그죠? 우리는 흔히 국경을 떠올릴 때요, 철조망을 떠올립니다.
네.
근데 사실은 나라와 나라의 국경은 철조망이 아니에요. 대부분 자연이죠. 산이거나 바다거나 사막이거나 그래요. 근데 우리 머릿속에는 국가와 국가 사이의 국경은 모두 철조망이나 아니면 저런 초소나 군인 아저씨 같은 것들이 떠오른단 말이죠.
음. 맞아요.
근데 그거, 그게 어떤 의미냐면 사실은 우리와 전혀 상관없을 것 같은 그 분단이라는 역사 자체가 우리의 머릿속을 지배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네.
여러분들에게도 남일이 아니라는 거죠.
음. 근데 이 거제포로 수용소가 한국전쟁의 축소판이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건 왜 그럴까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국전쟁이 몇 년도에 있었죠? 맞습니다. 아니, 모범생들을 모아놨나 봐요.
어, 잘 알고 있네. <laughs> 네.
<laughs> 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날 한국전쟁이 시작이 되죠. 사실 한국전쟁이 없었다면 분단이 지금처럼 고착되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음.
말하자면 한국전쟁 때문에 남한과 북한은 저, 더욱더 극렬하게 나뉘어졌고 휴전선이라는 그 선이 명확하게 선명하게 더 그어지게 됐죠. 그런데 사실상 한국전쟁은 일 년 정도가 지나면 어느 정도 휴전선의 경계를 마무리를 지어요.
음.
그런데 그 과정에서 생겨난 수많은 북한과 중공군들이 포로로 잡혀오게 됩니다.
음.
그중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 그리고 가장 이제 많은 포로들이 모여있던 곳이 바로 이곳 거제도 포로 수용소예요.
근데 여기에 가장 많게는 십칠만 명 정도가 여-, 이곳 수용소에 수감이 되어 있었거든요.
와.
어마어마한 숫자죠.
네.
이거는 아무리 많은 사람, 많은 관리자들이 관리를 하려고 해도 이제 사실 통제가 쉽지 않은 그런 숫자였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포로들 중에서는 진짜 군인도 있죠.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냥 일반 시민인데 그게 끌려왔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정말 공산주의라는 이데올로기에 그 굉장히 강한 그런 사람들도 있었지만 그 공산주의를 반대하는 약간의 반공주의자들도 섞여 있었어요. 근데 이들 간의 대립이 시작되었어요.
대한민국 만세!
극렬한 공산주의자들은 그렇지 않은 포로들을 향해서 어, 반동분자다, 그리고 반, 반공주의자들이다 이렇게 하면서 공격을 하기 시작해요.
음.
그러면서 이 공간에서 이들끼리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음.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뒤쪽으로 보이시면 이렇게 철조망들이 쳐져 있어요. 이제 공산주의자들과 반공주의자들 사이의 전쟁이 극렬해지면서 이곳에 실제로 자기가 죽인 시체들이 걸리고 그래요.
음.
서로 겁을 주기 위해서.
아, 네.
그렇게 아픈 그 싸움들이 일어났던 곳이 바로 이곳이에요. 그래서 이제 한국 전쟁의 또 다른 장소이기도 했던 거죠.
정말 또 하나의 전쟁터로 불린 이유를 알겠네요.
네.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피더블유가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피더블유.
파워. 아, 네.
파워! <laughs>
신박해요. <laughs> 또 뭐 있을까요? 포로월드.
오.
<laughs> 예, 실제로 피더블유는 포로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바로 Prisoners of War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의 포로다 이런 뜻이거든요. 수용되어 있던 포로들에게 옷에도 적고 천막에도 적고 막사에도 이렇게 피더블유라는 글자를 계속 적어놔요.
네.
그래야 구분을 할 수 있겠죠.
음.
그런데 이 거제도에 있는 포로 수용소의 어떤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역사적으로 보았을 때 제네바 합의라는 게 있어요. 그 제네바 합의에 영향을 받은 첫 번째 수용소입니다.
음.
제네바 합의 중에서 중요한 그 건이 뭐냐면 어, 바로 포로들의 인권에 관한 문제였어요.
음. 아.
그래서 이 포로 수용소 안에서도 포로들의 인권이 그 보장된다라는 것을 증명해야만 하는 곳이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오.
그러니까 포로들에 대한 어떤 송환 문제라던가 아니면 포로들의 인권 문제 같은 것들이 계속해서 논의가 돼요. 그래서 휴전협정은 점점 더 길어져서 일 년 반을 넘기게 되고요.
음.
그리고 이제 이 년 정도의 어떤 휴전협약의 시간을 거쳐서 우리가 이제 휴전을 하게 되는 거죠.